젠장 닉네임 바꾸게 해줘요. 잠깐, 이렇게 바로 되는 건 줄 몰랐어요. 잠깐만. 젠장 에이케이 세븐티포가 뭐야. 차라리 닉네임 바꾸게 해줘. 차라리 에이케이 칠십사가 더 낫겠다. 간지나겠다 이건. 아, 네, 상점이 잠겼어. 돈을 주지 말던가. 돈을 주지 말던가. 상점이 왜 잠겨있어. 플레이 설정. 오, 장비. 어, 맞네. 무기를 이따 들고 들어간다. 어, 좋아. 내가 초반에 생각했던 것만큼 무기를 들고 들어간다. 오케이. 용병이가 당연한 거겠지. 우리가 들고 갈 거는 당연히 내 무기 에이케이 세븐티포다. 아니, 포틴 세븐이네. 아, 블러드 존. 아, 맞네. 블러드 존이 잡히네. 나 뭐 한 거야? 블러드 존 지금 현재 사 초도 안 돼서 잡혔어? 오케이, 친구들 가보자고. 일단 화려하게 한번 가자. 야, 대규모 공습이다. 대규모. 와, 와, 닦아놓는 거 봐.
추후 추출 장비 설치 지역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고 적보다 빠르게 목표 자원량을 획득하라.
자, 상대보다 목표를 좀 더 빨리 체크해라고 하는데 일단은 꿈틀꿈틀 거려볼까요? 꿈틀꿈틀 왕꿈틀이 대전 회오리 회오리 감자.
아군이 D 거점을 확보했다.
I'm fast as fuck, boy.
코롭, 코롭도 생각이 나고 배필도 생각이 나요 지금. 씨발, 몇 명이야, 몇 명이야, 몇. 전진 배치, 전진 배치 앞으로, 전진 앞으로. 나를 죽인 사람. 아, 근데 오히려 나야. 나를 죽인 사람이 누구다? 다 바로 쿠쿠루 픽방코 이 새끼를 뒤 죽여 무조건. 백 퍼센트 죽여야 해요. 방금 봤는데 이거 슈루탄 아까 전에 그 하늘에서 튕겨 나오는 거 뭐냐? 또 열받네. 좀 판정 좀 안 좋네. 판정이 안 좋아.
아군이 I 지역 공격 중.
슈루탄!
이거 살짝 일 인칭, 이 인칭, 뭐, 아, 일 인칭, 삼 인칭 바꿔가면서 쓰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
아군이 I 거점을 확보했다.
아이고, 휴먼 에임이 안 좋군요. 에임이 안 좋군요. 어떻게 먼저 쏘고 줍니까? 에임이 안 좋군요, 휴먼. 자, 일단 몰래 적진으로 현재 침투했습니다. 무시합시다. 저런 친구는 나를 발견하기 전에는 몰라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노리는 건 단 하나, 상대의 타인의 진지를 뺏는 것. 이런 점령전에서는 기습 침투 작전, 첩보 작전, 저런 녀석이 한둘 있는, 아, 한 놈 있다고 말하는 순간 바로 뒤져버렸죠. 나를 죽인 사람 킹 받죠? 받으면 뭐다? 저 새끼를 잡아야 한다. 야, 우리도 전차 배치하자. 하늘에서 전차가 내린다. 판저포 돌격. 근데 판저 이거는 일 인칭도 나쁘진 않은데 아까 삼 인칭으로 했을 때 좀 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음. 어, 적군 어디서 탱크. 아, 근데 왜 이리, 야, 조금씩 렉이 걸리는데? 아니, 그러니까 프레임 드랍인가?
C 지역을 적에게 빼앗겼다. 아군이 C 지역 공격 중.
상대 전차가 안 보인다.
아군이 C 거점을 확보했다.
중기관총이라서 데미지 하나하나 살벌하네. 아, 이거 살짝 뭐야, 포가 그게 있어? 그만큼 다른 거에 대한 위협은 조금 어렵네. 조정이 쉽네. 삼 인칭은 조정이 쉽고 일 인칭은 어 뭐야? 이 어, 포격 개시.
이동하자.
포격 호출! 포격 개시! 돈가방 해달라고! 나이스! 어! 아!
이동할 위치를 표시했다.
이거지! 이거! 어!
殺してやら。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